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아, 이거 조합 좀 애매한데?
적의 공격까지 30초.
아, 이거 되려나, 근데?
일단 해보자. 시장에서 잘 막아보고.
4, 3, 2, 1. 공격이 시작.
아, hi요.
아이.
아야, 아이.
저지하십시오.
파라 소리 들린 것 같은데. 안 나?
아, 나 파라 너무 싫어. 아니겠지? 메르시 있어요, 메르시.
파라 됐어, 파라 됐어, 뒤에 파라. 컷.
나이스.
내려가죠, 이제.
내려가자, 내려가자. 돌진? 오케이. 자리야 반피.
아, 3명 1배 빼야돼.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위에 파라, 위에 파라, 2층 파라. 아, 나 피 없어.
파라필, 파라필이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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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확인.
지금 힐 못 줘요. 지금 힐 못 줘요. 아, 지금.
못 나온 거 아니야? 일단 우리 신동기 있어. 괜찮아.
뭐야.
살았다. 여기 뺏기면 안 되는데. 벽도 계속 만들게요.
솔저짤.
나이스.
나이스. 아, 뒤에 파라, 뒤에 파라, 제발.
파라, 오케이. 아, 씨발, 진짜.
메르시짤.
파라 딸피, 파라 딸피. 얘 뭐야? 이 라인 뭐야?
아, 씨발 수면. 상대 자리야도 개피야.
맥크리 없어서 파라 견제 안 돼요.
아, 원이 너무 힘들어.
어디 보자.
애들 다 죽네.
아나님 그 파라가 바로 말해줘.
파라 개피, 파라 개피.
어디야?
순간이동기 그냥 다 탈게요.
에, 이거 타, 빨리 타.
아, 근데 이거 한 개 더 남았는 것 같은데.
단차 타고.
야, 라인 채웠어, 라인 채웠어.
솔저짤.
오케이, 나이스 맥크리.
오케이.
와, 좋아.
파라, 메르시 짤, 메르시도 잘랐어.
아, 자리야 못 먹었다.
못 먹었어, 못 먹었어, 못 먹었어.
아나 짤. 야야야, 많이 잘랐잖아. 해, 싸워봐라. 다 잘랐어.
아, 너무 들어가는데?
야, 4명 짤, 4명 짤.
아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우리가 이거, 우리가 이거,
라인 잡으면
자, 라인 개피, 라인 개피야.
우리가 이거.
라인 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와, 나이스. 치매님 궁 몇 번지? 32%, 오케이. 우리 치매 궁까지 빨리 채우자. 상대 메르시 부활 있어요. 그거 조심하고. 솔저 궁도 있다. 망치 빠지고 중력장 빠지고.
파라 짤, 파라 짤.
파라, 나이스.
여섯 발 박았다, 여섯 발.
상대방 라인 궁도 썼고, 자리야 궁도 썼고.
라인 귀찮게 할게요. 라인 귀찮게.
아, 나 수면 맞았다. 라인 아래쪽 수면 맞았다.
우리 라인 찬다. 오는 순간 바로 힐 받는다.
짝 말라.
오케이.
어, 하나 개피, 하나 개피.
남은 시간 60초.
아, 나 싸먹겠다. 싸먹혔어.
아, 이거 들어온다.
야, 거기에 애들 많아.
이거 들어온다.
야, 오른쪽에 애들 많아, 오른쪽에. 내가
메르시
야, 메르시
말했다.
산다, 메르시
재웠어.
위에 파라, 위에 파라, 위에 파라, 위에 파라.
산다, 메르시 산다.
메르시
나이스, 심해.
나이스 컷.
재웠어.
들어온다, 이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많아요. 나 매트리스 아낄게.
재웠어, 라인 재웠어.
아, 미안, 내가. 아, 망치 까비.
남은 시간 30초.
석양이 친다.
야, 아나야.
아나 잘랐어, 아나 잘랐어. 상대 아나 없어.
식은 좀.
야, 라인아, 라인아 힐 안 돼.
이거 메르시 있어, 메르시 있어, 이거 메르시 있어. 조심해야 돼.
아, 라인.
짠.
너무, 너무 많이 갔다.
그래, 알고 있다.
파라 개피. 파라 개피.
나이스.
상대방 라인 아래쪽 궁 있어.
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나이스.
라인 개피야, 라인 개피, 라인 짤.
나이스.
아나 짤, 아나 짤.
아, 완벽하다. 와.
야, 딜러들 다 잘하네.
와, 지렸다, 우리 팀.
나이스.
나 내가 다 잡지 않았냐? 거의?
와, 지렸다.
어, 나이스, 나이스.
그래, 그래, 맞아, 맞아.
와, 맥크리 개잘했다.
점수 0대 0. 공수 변경.
야. <laughs> 괜찮네, 우리 팀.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 뭐야. 방송이었어?
아,
이거 심해 나올 것 같은데, 윈스턴 안 되시나? 다른 분?
이거 근데 내가 디바 궁만 채우면 바로 뚫을 수 있어. 궁각이 하나 있어서 여기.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무조건 3명. 장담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격 시작까지 30초.
패티님, 빠데에서 트롤짓 했으니까 그러지, 또
와, 여기서 막은 적은 처음이네.
빠데에서 트롤짓 했지, 패티님.
기다리는 건 내 취향이 아니야.
근데 메이랑 시메랑 별거 다 나올 거예요.
5, 4, 3, 2,
메이 있다, 메이, 메이 있다, 메이.
어, 메이 있을 것 같았어.
화이팅. 해봐야죠, 열심히.
파라도 있네.
파라도 있네. 쟤네 힐러 한 명이잖아, 이러면.
아, 디바님이 잘한다.
헤헤.
매트릭스가 좋아, 매트릭스. 애들이 아무것도 느낌을 못 쓴다. 한번 채울게요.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메이 궁 빠졌고.
뒤에, 뒤에, 뒤에 파라.
파라짜, 파라짜.
나이스.
나이스.
파라 어그로 존나 걸렸죠? 아나한테.
메이개피, 메이개피. 아이고, 까비. 나 여기 위에, 안 하네. 나 위에 한번 힐 줘.
잠깐만, 아, 지금 메이, 지금, 빡해요.
디바 케어 좀, 디바 케어, 디바 케어, 나이스. 반바퀴 계속 할게요.
하나만 걸려라!
야, 걸렸어. <laughs> 메이가 걸렸어, 미친.
뭐냐?
라인드폰 수고하셨습니다.
잠깐 멈추시지.
나이스! 어그로 개지렸다.
안녕.
<laughs>
나이스. 수고요.
수고하셨어요. 나중에 놀러 오세요, 형님들.
오케이, 오케이.
최종 점수 1대 0.
와, 근데 맥크리 잘했다, 이번 판.
승리.
본캐예요, 맥크리.
아니요, 부캐예요, 부캐.
내리겠지.
최고의 플레이.
아이,
부캐는 아니지. 레벨이 200인데.
방송하니까는 계정 많아요.
몇 명 보는데요?
아, 지금은 몇 분인지 봐야 되겠는데?
서디귿 이응님 추천 감사합니다.
지금 9분 배시네, 9분 보고 계시네요.
지금 많다고요?
아무튼 수고하세요.